직장인을 위한 성경읽기 자문 29장 자주 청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고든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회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는 이라 죄를 사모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는 이라 왕은 증의로 나라를 경과게나 뇌물을 억지로 내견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는 이라. 이웃에게 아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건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업을 요란하게 해도 설교론자는 노를 거치게 하느니라. 즐거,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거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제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재론자는 그것을 억제하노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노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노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혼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경고하리라 채찍과 꾸지람이 재랄 주건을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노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내 자식을 징계하라. 그래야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내 마음에 기쁨을 줄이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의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좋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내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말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채하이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봄잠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미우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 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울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와를 의지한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에 작정은 여와 께로 말미암은눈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자언 30장 이 말씀은 야기의 아들 아굴의 자언이니 그가 이델엘곧이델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모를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당의 모든 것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한 자의 방패의 신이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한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를 죽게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곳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가 누구냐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돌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갈까 두려함이니이다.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않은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않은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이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앞니는 장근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는 자를 땅에서 삼키며 공피 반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다오 하느니라. 조카인 줄을 알지 못하여 조카도 하지 아니하는 것은 서너 시 있나니. 곧 서울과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가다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 까먹이에게 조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혀리라. 내가 심히 기여겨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선호지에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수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벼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엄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시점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선호시 있나니 곧 종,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정이 주무를 연 것이니라. 땅에 자꾸도 가장 재로것 내시 있나니 곧 힘이 없이 없는 종류로 돼 먹을 뭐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간 종류로 돼 집을 바위 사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을 때다 때려 지어 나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해도 왕궁에 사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있게 다니는 것 스노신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순념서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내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자에다가혹 악한 일을 도모하거든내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저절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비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자문 31장. 러무엘 왕이 말씀한 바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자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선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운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킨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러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죽은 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간자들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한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 빈곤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간자와 공표한자를 신혼할지니라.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 하니라 그런 자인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삶을 구하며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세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읽으며, 힘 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공관자에게 손을 펴며, 공피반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봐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머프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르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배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호의를 웃으며 입을 열어 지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독행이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전도서 1장 다윗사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문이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나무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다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봐도 촉감이 없고 귀는 뜨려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케 오래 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썼어 하늘 아래 생활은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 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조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흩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 이로다. 구부려진 것도 굳게 할수 없고, 모자란 것도 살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러기를. 보라, 내가 크게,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이로설 믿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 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 자며, 미친 것들과 미련는 것들을 알고자여 마음을 쓰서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제가 많으면 본래도 많으니 지식을 다하는 자는 근심을 다하느니라. 전도서 2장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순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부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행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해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절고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했습니다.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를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이 본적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헛뿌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니라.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거의 눈이 거의 머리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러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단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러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제자도 우매자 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지 오래 것입니다. 오호라 제자의 죽음이 우매 죽음과 일반 이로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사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어 모두 다 흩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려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름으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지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 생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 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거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그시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삭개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기포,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